구십 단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일단 요거를 잘라버립니다. 일단 잘라버리고요. 잘라버립니다. 잘라버립니다. 이렇게 잘라버리고요. 컨트롤러를 이렇게 똑바로 세워서, 어, 배선이 이제 쉽게, 예전보다 배선이 많이 억세졌어요. 억세졌는데 이렇게 배선을 세워서 이렇게 뭐 단자가 구성하기 좋은, 어, 위치에다가 이렇게 조율을 한 다음에 빨간색은 빨간색, 어, 까만색은 까만색 이렇게 해서 묶어, 묶어서 엑스티 구십 단자로 만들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엑스티 구십 단자로 만들 거고요. 그 피복을 벗겨야 되겠죠? 엑스티 구십 단자 만드는데 한 삼십 분 걸립니다. 한 개당 삼십 분 이상 걸리죠. 단자값도 엑스티 구십 단자는 시중에 오천 원에서 한 팔천 원에 팔죠. 제가 받지 않습니다. 지금 작업 이렇게 해서 얘들을 오므러뜨려서 합쳐서 엑스티 구십 단자로 일단 떼어 오겠습니다. 아, 떼어 오겠습니다. 카메라 앵글이 잡혔죠? 예. 구십 단자로 일단 떼어 오겠습니다. 이게 듀얼 스로틀이고요. 구십 단자로 떼어서 오겠습니다.